내가 진짜 잘해볼게.
언니!
어, 오랜만이야.
잘 지내셨죠?
나는 잘 지내고 있지.
저랑 같이 레이드에 가주셔서 감사해요.
아니야, 전투 경험도 쌓고 좋지. 오늘 레이드도 잘 해낼 자신 있지?
네, 그래도 진호 오빠랑 진호 오빠 없는 레이드는 아직 좀 어색해요.
그럴 수 있지. 그래도 분명 혼자서도 잘할 수 있을 거야. 이제 들어갈까?
네, 가요.
내 공격으로 꽃을 피워주마. 어? 정신 못 차릴걸? 어때? 눈앞이 핑 도네. 내 공격으로 꽃을 피워주마. 이건 좀 아플 거야. 자고해! 받아라! 마무리할까? 정신 못 차릴걸? 내 공격으로 꽃을 피워주마. 내가 해냈어. 일단 따라와봐.
잠깐, 저기 있다. 어? 내 공격으로 꽃을 피워주마.
아! 받아라!
지켜줄게! 한숨 돌렸네. 다친 데는 없지?
네, 없어요.
아까 나한테 할 말 있다고 하지 않았어?
아, 언니, 그게요. 저 진우 오빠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뭐? 진우 오빠라면 성진우 씨?
네, 제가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고요. 친한 친구의 오빠이기도 하고 제 생명의 은인이기도 하니까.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단순히 진우 오빠를 동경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
뭐야, 그것 때문에 이렇게 심각했던 거야? 송이가 진우 씨를 좋아하는 건 진작부터 알고 있었는데 몰랐던 척 해주는 게 낫겠지? 부끄러워하는 거 보니까 아직 애기는 애기네. 너무 귀엽잖아? 음, 송이야, 우선 레이드 마무리하고 이야기하자.
네.
내가 해냈어.
언니, 그게요. 저 진우 오빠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